안녕하세요. 푸른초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색종이 접기를 할 건데요. 색종이 접기로 복주머니를 접어볼 거예요. 올해 새해잖아요. 그래서 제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받으시라고 복주머니를 한번 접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삼 등분을 접어주시는데요. 삼 등분 제가 미리 접어왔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 있을 수 있, 계시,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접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으셔서 여기 또 접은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양쪽, 양쪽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대문 접기랑 비슷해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풀칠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이제 여기와 여기에 대각선이 생겨야 되는데 이렇게 접으시면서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 대각선이 나오도록 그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선이 있으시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뒤쪽과 함께 같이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한쪽의 복주머니 모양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양쪽과 같이 이렇게 겹쳐서 해주세요. 이런 복주머니가 완성인데요. 여기 뭐 다른 영상에 보시면은 여기 뭐 리본까지 구멍을 뚫으셔서 리본까지 이렇게 붙이는, 이렇게 리본을 묶는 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안 할 거고요. 여기 잘 보시면 여기에 구멍을 뚫으셔가지고 리본을 뒤에까지 이렇게 묶으셔서 하면 되는데 제가 지금 끈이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진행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그럼 이상 푸른 초원이었습니다.